선재가 좋아, 아빠가 좋아? 응? 선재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엄마는?
엄마. 선재야! <laughs>
그러니까 누구 엄마는 뭐야?
선재야. 선재나. 나 선재.
엄마 선재 나도 그렇다는데 엄마랑 난 똑같은 거 할 거야.
그런 게 어딨어? 응?
엄마가 좋으니까.
키 크고 멋있는 선재 할래? 키 작은 아빠 할래? <laughs>
<laughs> 엄마는 선재지. 나도 선재.
선재?
응.
나 아빠 할게.
나도 아빠. <laughs>
<laughs> 아빠가 잘생겼어? 선재가 잘생겼어?
엄마는?
글쎄.
나도 그럴게. <laughs>
왜 나 아까 너 아빠보다 선재가 잘생겼다며.
아니야.
응?
아니, 엄마 고르는 거 할 거야.
응? 나?
엄마.
나 박찬우.
박찬호?
<laughs> 찬우야!
찬우. 아니, 그게 아니야.
자, 세 명 났어요. 박찬우, 박광혁, 선재.
김선재.
응, 한 명만 골라.
<laughs> 유선재.
류선재, 류선재.
엄마는?
동시에 말하자, 우리.
아. <laughs>
동시에 말하자. 찬우,
석광.
박광혁, 선재, 류선재.
선재.
하나, 둘, 셋 하면 말하는 거다. 하나, 둘, 셋. 아!
박자.
어? 뭐라고?
<laughs> 아니, 아무 말도.
어? 하나, 둘, 셋.
<laughs>
빨리 하. 하나, 둘, 셋. 박! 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하자. 찬우, 광혁, 선재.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선!
찬우.
네. 어, 너 찬우야?
<laughs> 엄마는?
<laughs> 찬우였어?
응.
왜?
엄마 뭔데?
나 선재.
나도 선재.